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복음일 텐데요.
필리핀 선교지를 사랑 이야기로 가득 채운 선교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장에서 윤여일 통신원이 전해드립니다.
CCM 남성듀엣 사랑이야기의 필리핀 순회 선교가 진행됐습니다. 필리핀 한인교회들과 현지교회 그리고 선교지 총 일곱 곳을 순회하며 열린 사랑이야기의 찬양 집회는 성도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힘을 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저희들도 사실 찬양사역자인데 뭐 쉽지 않은 시간이었거든요. 사실 저희들이 힘들었던 또 많은 분들이 힘들었던 부분들을 찬송으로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힘을 냅시다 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지금 마닐라 한 열흘 동안 지금 투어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왔는데도 참 변하지 않고, 그리고 오늘 집회 끝나고 많은 성도님들 만났는데 너무 반갑게 맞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 옛날이나 지금이나 어, 역시 그 사랑은 변함이 없구나. <laughs> 그래서 참 행복하고 좋습니다.
사랑이야기의 대표곡인 주님의 숲은 따갈로그 버전으로도 전해졌습니다. 이천십칠 년 바세코 선교지의 아이들과 함께 부르기 시작한 주님의 숲은 이제는 필리핀 성도들에게도 익숙한 곡이 됐습니다. 육 년 만에 찾은 선교지이지만 많은 이들이 찬양을 기억하고 함께 부르며 소망이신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어, 모두 다 위로가 필요하고 쉼이 필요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따갈로그로 주님의 숲이라는 이 노래를 만들면서 어, 그들도 똑같이 하나님의 그 평안한 쉼을 얻고 그 나무 그늘에서 편히 쉬었다 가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으로 했는데 그 가사가 잘 전달됐으면 참 좋겠어요. 예.
주님의 이야기로 사랑을 나누는 행보가 계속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필리핀 마닐라에서 씨티에스 뉴스 윤열입니다.